안전마진입니다. 아크로드 서초의 분양가는 평당 약 7,800만 원이에요. 정확하게는 7,814만 원인데 전용 59제곱미터 기준으로 약 19억 5천만 원 정도, 옵션을 포함해도 20억 초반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반면 주변 시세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35억에서 37억 정도를 형성하고 있어요. 같은 평수로 딱 두 곳의 아파트만 제가 비교해 볼게요. 먼저 2021년도에 입주한 서초 그랑자이, 약 두 달 전인 9월달만 하더라도 34억 5천만 원이었는데 두 달 새 최고가 37억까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2020년도에 입주한 래미안 리더스원은 서초역에서 교대역의 중간 입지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꾸준한 수요가 있는 아파트인데요. 여기도 두 달 전인 9월달을 기준으로 32억에서 33억 정도였으나 오늘 날짜 기준 매물들은 34억, 35억까지 나와 있습니다. 두 달 만에 약 3억 원이 점프를 한 셈입니다. 따라서 최소 안전마진은 15억이고 최근 가파른 강남 신축 반등세까지 더해진 실제 실거래 흐름을 감안하면 17억, 그리고 아크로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넣으면 20억까지도 열려있다 라고 감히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. 눈 감고 봐도 답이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.